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TV 교통사고 보험 전문 변호사 전경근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 중상해 사건의 형사처벌 기준과 실무적 대응 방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따르면 일반적인 교통사고는 가해자가 자동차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형사처벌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러나 여기에도 예외가 있습니다. 사망사고, 뺑소니, 12대 중과실 사고가 발생하면 종합보험의 가입 여부와 상관없이 가해자는 처벌을 피할 수 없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 교특법 예외 규정에 중상해 사고가 포함되어 있지 않았었다는 겁니다. 즉, 교통사고를 당하고 평생 불구의 신체가 되었어도 가해자가 종합보험에 가입해 있고 12대 중과실에 해당하지 않으면 공소를 제기할 수 없어서 가해자는 처벌받지 않았었던 거죠. 이런 불합리한 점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는 2009년에 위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영구적 신체장애를 입은 피해자를 일반 교통사고 피해자와 같이 취급하는 것은 부당하다는 취지였습니다. 이후에 개정된 특례법에서는 중상해 사고도 예외 규정에서 포함되었고요. 형사합의가 되지 않으면 가해자도 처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중상해의 이 기준이 명확하지 않다는 건데요. 교특법상 중상해는 평생 불구나 신체 훼손으로 영구장애가 발생한 경우를 말하는데, 이건 의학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경찰이나 검찰에서 어느 정도의 상해가 이 중상해에 해당하는지를 판단하기가 쉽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실무상 경찰은 중상해 여부가 불분명할 경우에 피해자의 주치의에게 공문을 보내서 정확한 판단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중상해 해당 여부가 명확하지 않다면 수사 단계에서 일단 치료가 어느 정도 진행될 때까지 이 판단을 보류하거나 공소권 없음 처분을 내리되 추후 재수사하는 방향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일반 교통사고와 달리 중상해 사고는 반의사 불벌죄 적용 대상이기 때문에 피해자와 형사합의만 이루어진다면 가해자는 처벌을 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중상해 기준 충족 여부는 피해자와 가해자에겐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거죠. 그만큼 수사기관에서도 중상해 판단에 신중합니다. 일반 부상사고에 비해서 의료소견의 내용에 따라 훨씬 엄격하게 따지게 됩니다. 만약 본인이 중상해 교통사고 가해자라면 형사처벌의 위험을 낮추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피해자와 합의를 시도해야 되겠죠. 운전자 보험이 있다면 이걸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최대한의 보험금이 피해자에게 지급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고요. 이 합의서와 처벌 불원서를 받아서 법원에 제출해야 됩니다. 반대로 중상해 피해자라면 물론 치료가 가장 중요하죠. 하지만 사고 초기에 본인이 이 중상해 피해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경찰에 관련 자료를 제출하지 못해서 사건이 그냥 일반 사고로 종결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12대 중과실 사고가 아닌 이상 가해자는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불상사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 가해자 어느 쪽이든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의 조언이 필요합니다. 중상해 기준 판단은 물론 적정 합의금 산정, 형사합의까지 사고 초기부터 대응해 나가야 되기 때문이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지만 교통사고는 단순히 이 주변에 소개받은 변호사, 아는 변호사를 선임하면 안 됩니다. 경험이 풍부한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에게 상담을 받아보신 이후에 다른 변호사와의 상담과 비교를 해보신다면 다른 점을 분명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네이버 보상과배상 카페나 홈페이지 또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